안녕하세요. 얼굴 없는 영상입니다. 오늘 책을 읽다가 전진과 후진, 아니 전진과 후진이 아니라 역진이라는 단어를 만났거든요. 우리가 항상 전진의 반대는 후진이라고만 알고 있잖아요. 근데 역진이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역진은 뒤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이더라고요. 방향을 바꾸어서 전진한다는 뜻인데요. 역진이라는 단어를 만난 건 책을 세 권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책은 더 해빙이라는 책이고요. 두 번째 책은 그 책을 인용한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라는 책이고, 세 번째는 노자와 장자에 기대어 라는 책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역진이라는 단어를 만났고, 그 책을 읽다 보면 처음에는 새롭던 표현이 두 번, 세 번 만나게 되면서 더 이상 새롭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지요. 반복을 통해서 이제 내 것이 되고는 하는데요. 이렇게 배경 지식이 쌓여가고 이해의 폭도 넓어가는 것이 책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다시 전진과 역진의 내용에 대해서 돌아오면, 남들을 따라만 가다 보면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냥 마냥 앞으로만 전진하게 됩니다. 물론 남들을 따라가다가 어부지리로 이익을 얻을 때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어서 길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불안하기도 하죠. 불안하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는 남들과 똑같이 따라가기보다는 단독성, 내가 내다워지는 거죠. 단독성을 지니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남들과 다르게 역진하더라도 나만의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만의 길을 가다 보면 새로운 길이 뒤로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가기만 한다고 좋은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장자의 글귀를 보면 쓸모 없음이라는 단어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쓸모 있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하잖아요. 자신을 다그치기도 하고 계속 채찍질을 하기도 하는데요. 나무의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사과 열매를 맺는 사과나무, 배나무, 귤나무 등은 열매로 인해서 이 가지가 꺾이기도 하고 잡아뜯기기도 하고 부러지기도 합니다. 이와 반대로 상수리 나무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 나무는 배를 만들면 가라앉고, 그렇다고 다른 용도로 쓰기엔 물을 잘 먹어서 금방 썩어버리고, 무른 데가 있어서 자작나무처럼 원상복구 능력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식기나 식탁, 책상 등을 만들기도 애매해서 거의 쓸모없음에 가깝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진흙까지 너무 많이 나와서 문처럼 큰 가구를 만드는데도 적합하지 않다고 합니다. 이런 나무가 아마 역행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그래도 중요한 것은 이것이 오래 살아남는다는 겁니다. 네, 생존이 오래 한다는 것이죠. 우리 인간도 역행할 때가 있는데요. 남들보다 뒤처진다고 생각될 때, 일상 에너지가 고갈될 때, 지금 이 순간 벗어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사실 역행한다고 생각되지만 역행을 다시 역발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역행을 한다고 생각하고 일이 없다, 아주 유유자적하고 여유로울 때가 생기잖아요. 이런 시간을 우리가 쉬어가는 시간, 만들 수 있는 시간, 쉬어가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몸과 마음에 일이 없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치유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고 이는 즉 장수를 뜻하기도 합니다. 네, 지금 이 순간 자신이 쓸모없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다면 역발상 필요합니다. 우리가 쉬어가는 시간이 곧 충전하는 시간이고 재도약의 기회를 마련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현명한 방법은 쓸모 없음과 쓸모 있음이 동시에 존재하면 아주 좋겠는데요. 이것은 아주 깨달음의 경지에 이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우리가 때로는 전진, 때로는 역진 하면서 자신의 처지와 상황에 맞게 왔다 갔다 들락날락하는 삶은 아주 멋진 삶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직 한 길만 가는 것보다 다양한 경험, 전진을 통해서도 경험을 쌓고 역진을 통해서도 경험을 쌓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다양한 경험은 이제 우리의 삶의 재미를 만날 수 있게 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진, 이는 곧 새로운 길이 될 수 있고 우리가 단독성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진이면 어떻습니까? 그리고 역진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현재 집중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역진하든 전진하든 꿋꿋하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